안녕하세요 여러분, 김현우프로입니다. 골프볼을 보다 똑바로 멀리 보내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이 가장 중요할까요? 저는 클럽이 열리고 닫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은 팔뚝의 회전이 되겠죠. 흔히 릴리즈라고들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손목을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다면 손목을 사용하는 것은 무엇이며 손목을 사용하지 않는 것은 무엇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손목을 사용한다는 부분은 백스윙에 올라가서 임팩트 시에 손등이 뒤쪽으로 꺾이는 행위를 scooping 또는 손목을 사용한다, 손목으로 걷어올렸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손등의 회전 또는 팔뚝의 회전은 무엇이냐? 앞면과 뒷면이에요. 여기에 방법이 있습니다. 맨손으로 보여드리면 잘못된 유형은 백스윙에 올라가서 앞뒤의 움직임이죠. 이렇게 되면 잘못된 손목의 사용, 여러분들이 흔히 들었을 때 손목 사용하지 말아라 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앞뒤로. 그렇게 되면 볼이 굉장히 높이 뜨면서 거리는 적게 나가고 어떤 때는 당겨치기도 하고 뒷땅과 탑볼을 유발하죠. 하지만 올바른 유형은 손등, 왼쪽이 앞쪽을 보고요, 오른쪽 손등이 여러분을 보는 겁니다. 앞면, 뒷면, 팔뚝에 교차감이 있었을 때 이 부분을 릴리즈 또는 로테이션이라고 합니다. 클럽의 속도, 골프의 비거리는 물론 정타율이 중요하지만 그에 앞서서 내가 얼마나 클럽의 스피드를 잘 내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앞면과 뒷면 돌아가는 것만으로도 클럽의 스피드를 증가시켜서 비거리를 보다 멀리 보낼 수가 있어요. 잘못된 동작은 왼쪽이 이제 막힘 현상이라고 하죠. 이렇게 되면 왼쪽 어깨가 많이 올라가면서 막히면서 돌겠죠. 결코 클럽 페이스를 똑바로 밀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백스윙 올라갔죠? 다운스윙을 하면서 손에 교차감 없이 똑바로 클럽 페이스를 똑바로 밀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는 피니시 같은 경우도 매끄럽게 넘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올바른 유형은 이렇게 볼이 맞고 몸통이 돌면서 그립 끝이 나를 가리킨다라는 느낌으로 클럽이 돌아가는 거죠. 그때 팔뚝의 회전이 서포트를 해주는 겁니다. 기본 베이스는 이전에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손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항상 하체의 회전 또는 몸통의 회전이 존재한다라는 전제 조건에서 클럽이 열리고 닫히는 과정에서 제가 말하는 로테이션 또는 릴리즈가 있는 거예요. 아무래도 이렇게 됐을 때는 클럽이 굉장히 잘 빠지면서 팔로우를 만들어요. 그러면은 어떤 연습을 해야 효과적일까요? 첫 번째, 우리 흔히 한 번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발을 모아서 연습을 해주는 겁니다. 골프 스윙은 체중 이동과 상체의 회전, 원운동이 두 가지가 결합이 되면서 비거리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두 번째가 어깨와 팔뚝과 손목, 이 관절들이 비거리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체중 이동, 이 부분은 파워의 근원지긴 하지만 우선 회전부터 만들어 볼게요. 스윙의 원을 예쁘게 만들어내는 연습이에요. 양발을 모아서 공은 발 가운데 중앙에 놓아주신 상태로 백스윙의 우양우, 마찬가지로 팔만 올리면 안 되고요. 여기에서 가슴과 함께 오른쪽으로, 오른쪽 어깨가 뒤로 빠지면서 우양우 하면서 백스윙을 해주는 겁니다. 우양우. 그리고 볼을 때리고 좌양좌를 합니다. 우양우, 좌양좌. 여러분은 클럽이 닫히는 것을 무서워하시면 안 돼요. 클럽은 닫히는 거예요. 볼이 왼쪽으로 가면 어떡해 라고 말씀하신 분 많이 있지만 결코 볼은 왼쪽으로 가지 않을 겁니다. 나의 몸을 기점으로 해서 열리고 닫히기 때문에 이 부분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양쪽 발을 모아주고요. 공은 가운데에 놓습니다. 우양우, 좌양좌 해서 스윙은 4분의 3까지만 가는 겁니다. 우양우, 좌양좌. 그렇게 됐을 때는 몸통이 잘 회전을 하고 클럽이 오른쪽 왼쪽으로 잘 움직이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어깨의 힘을 빼면서 클럽의 교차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교차감이란 올라가서 볼을 때리고 왼손 장갑, 여러분들은 이제 장갑을 끼셨잖아요. 그러면 왼손 장갑이 오른손 밑으로 내려가는지를 잘 봐주셔야 합니다. 흔히 잘못된 유형은 볼을 때리고 이렇게 왼쪽 손등이 위로 가는 케이스가 많이 있는데요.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오른쪽으로 갔다가 여기에서 치고 나서 왼손 장갑이 아래쪽으로 나의 손, 오른손 아래로 내려가는지 그 부분을 일단 체크하시면서 가볍게 볼을 치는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 볼의 위치가 아이언은 정중앙이었지만 드라이버는 왼쪽 새끼발가락 쪽에다가 볼을 놓고 그 상태로 해서 우양우, 가슴이 열리면서 클럽이 열리고요. 맞으면서 닫히는 연습, 원 운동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우향우 좌향좌를 하는 겁니다. 너무 방향에 연연하지 않으면서 클럽이 열리고 닫히는 원운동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아, 몸통의 회전은 원운동을 하면서 클럽이 오른쪽 왼쪽으로 굉장히 잘 흔들리는구나, 이 부분을 좀 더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두 번째로는 몸통의 회전, 하체 쪽을 조금 더 훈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어드레스를 한 상태에서 우리가 백스윙에 올라간 다음에 볼을 때릴 때 이전에 왼쪽 엉덩이가 옆에서 봤을 때 보여야 한다고 했죠. 백스윙에 올라가면 오른쪽 엉덩이가 벽면에 닿고 임팩트 때는 왼쪽 엉덩이가 벽면에 닿는다, 이런 얘기 제가 해드린 적이 있죠. 그런데 나도 알겠어, 하체를 쓰고 싶지만 잘 안 돼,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펌프 드릴을 살짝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느끼시기에 오늘 릴리즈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 갑자기 웬 하체? 몸통에 팔은 매달려 있습니다. 몸통에 팔은 매달려 있기 때문에 나의 몸통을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클럽의 진행 방향은 바뀌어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는 팔로만 스윙을 하는 게 아니라 하체와 상체의 이 타이밍이 맞아줘야 돼요. 공을 던질 때도 왼발을 디뎌놓고 던져주는 타이밍이 있듯이 골프 스윙에서도 이 볼을 때릴 때의 타이밍이 있어요. 어드레스를 편안한 7번 아이언이나 여러분 치기 좋은 클럽을 좀 잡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백스윙을 충분히 올라갑니다. 그리고 세 번에 걸쳐서 스윙을 할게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3분의 1 정도만 내려주는 겁니다. 내릴 때는 왼쪽을 밟아주면서 비틀어주는 거죠. 올라가서 왼쪽을 눌러주고 비틀어주는 거죠. 다시 백스윙 밟고 비틀어주는 겁니다. 왼쪽 엉덩이가 보이죠? 그리고 나서 세 번째 때 볼을 때리게 되는 거예요. 딛는다는 것은 왼발을 밟아주고 틀어주는 거죠. 나의 몸통이 틀리면 팔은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따라오기 때문에 이 부분 왼쪽 무릎이 펴지면서 틀어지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마치 우리가 멀리 뛰기를 할 때도 그냥 뛰는 것보단 하나, 둘, 셋 하고 뭔가 예행 연습을 하고 반동을 주면서 볼을 치면 보다 쉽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라고 보면 좋습니다. 볼을 칠 때 백스윙에 올라가서 하체 하나, 둘, 셋. 조준을 하면서 위에서 내가 이렇게 내릴 거야, 이렇게 내릴 거야, 이렇게 칠 거야. 이 부분 어떤 식으로 클럽이 진행해서 볼을 때릴 건지에 대해서 상상하면서 이미지를 그려가면서 볼을 치는 거예요. 어떻게 나의 팔을 앞면과 뒷면으로, 나의 몸을 이용해서 앞면과 뒷면을 이용해서 풀어줄 것인지, 나의 하체를 이용해서 말이죠.
하나, 둘, 셋. 팔로우는 4분의 3까지만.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하체를 사용하고 손목을 교체하게 되면 훅이 나는 분들이 있어요. 간혹 있어요. 그런 분들은 내가 릴리스를 너무 많이 해서 훅이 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결코 손을 많이 돌려가지고 볼이 왼쪽으로 가는 경우는 굉장히 드뭅니다. 일반적으로 볼이 왼쪽으로 가는 경우는 백스윙에 올라가서 체중이 우측에 남아서 클럽이 닫히면서 왼쪽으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식으로 당겨지는 그런 샷들, 또는 과도한 캐스팅이죠. 손목이 왼팔과 샤프트가 펴지면서 풀리는 그런 캐스팅. 그래서 왼쪽으로 볼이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왼쪽으로 볼이 간다면 금방 얘기했던 두 번째 솔루션, 펌프 드릴을 해주셔야 돼요. 왜? 손목을 풀게 되는 분들, 그리고 체중이 잘 왼쪽으로 안 가는 분들은 이런 도움, 레버리지를 써서 크게 들어서 하나, 크게 들어서 둘, 크게 들어서 셋 하고 스윙을 해주면 왼쪽으로 체중 이동도 되죠. 손목이 풀리는 것도 고쳐지죠. 그러면서 아, 내가 왼쪽으로 가는 것은 릴리스를 잘해서 그러는 게 아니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실 수가 있어요. 보통 만약에 왼쪽으로 볼이 가면 다시 원상태로 클럽을 이렇게 들고 나가는 샷을 하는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왜? 금방 얘기했듯이 내가 너무 많이 돌리는 것 같은데, 아, 릴리스 양을 줄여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어요. 절대로 그 릴리스 양을 줄이시면 안 됩니다. 릴리스는 과감하게 몸통이 팔이라면 팔은 이 정도의 사용량을 주면서 릴리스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럼 드라이버도 한번 볼까요? 드라이버도 볼의 위치를 왼쪽에 두고 우양우 좌양좌, 우양우 좌양좌, 그 부분 연습하시고요. 드라이버는 펌프 드릴을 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언처럼 펌프 드릴을 하게 되면 볼을 찍어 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의 연습만 해주고 볼을 치는 겁니다. 어떻게 한번 백스윙에 올라가서 임팩트 자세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렇게 마치 소문자 Y의 느낌의 자세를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렇게 손등이 앞으로 나가는 게 아닙니다. 드라이버는 쓸어치는 거기 때문에 올라가서 임팩트까지만 이렇게 만들어 보고 샤프트가 일직선이 되는 것까지만 만들어 주고 그런 다음에 볼을 칠 거예요. 네, 이렇게 됐을 때 자연스러운 릴리스와 클럽의 스피드를 올릴 수가 있습니다. 결코 클럽 헤드를 반드시 보내려고 한다거나 손을 이렇게 손목으로만 돌려주는 게 아닙니다. 몸통에 회전이 있고요. 나의 손이 있다면 마치 우리 쌀보리 아시죠? 쌀보리. 쌀보리 할 때 쌀보리 있잖아요. 그것처럼 오른쪽에 있는 손을 빠르게 하나, 둘, 쌀! 몸을 좌측으로 강하게 틀어주면서 쌀의 느낌으로 스윙을 하는 거예요. 보리가 아니라 이 손을 잽싸게 빼주면서 오른쪽에 있는 손을 하나, 둘, 쌀! 이런 느낌으로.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현우 프로였습니다.